안녕하세요, 나는홀로입니다. 오늘은 여주에 있는 파사성에 왔습니다. 여기서 남한강 view를 보고 싶어서 왔는데, 저기 잠시만요. 이쪽 주차장을, 파사성 주차장을 찍고 왔는데, 여기 <laughs> 이쪽으로 올라가는 주 진입로를 개선하는 공사를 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거는 못 가고 저쪽 수호사 쪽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대요. 저쪽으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파사성 수호사에 왔고요. 저쪽 옆쪽으로 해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일단 차를 대놨고요. 이쪽 파사성 마애불 그리고 파사성 정상 800m 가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집을 끼고 우측으로 보시면 또 표지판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파사성. 예, 여주시에서 관리하고 있나 봅니다. 자, 요리로 올라가 보시면 됩니다. 자, 파사성에 있는 파사산은 200 한 30m 정도밖에 안 되지만 요렇게 오르막을 꾸준히 올라가는 코스인 것 같네요. 근데 정말 상쾌해요. 처음에 좀 분뇨 냄새 때문에 힘들었는데 좀 들어오니까 냄새도 안 나고 고요하고 좋습니다. 자, 장수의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느리게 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우리는 바쁘게 사는 걸까요? 생각보다 숲이 울창하고 오르막도 계속 이어집니다. 보세요. 오. 등산 아닐 줄 알고 일부러 그냥 가벼운 운동하시고 왔는데 여기는 진짜 등산 느낌 납니다. 그리고 바닥이 모래라서 좀 미끄러워요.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자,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파사성까지 170m 남았습니다. 오, 오르막. 와우. 자, 여주 파사성 도착했습니다. 자, 와.
이렇게 쭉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 성곽 보이자마자부터 파사성 정상까지 100m 남았다고 합니다. 여주 양평 이천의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저쪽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탐방 안내도도 있네요. 자, 이 배려 한번 보세요. 스탬프 안에 새가 소중한 알을 낳았다고 합니다. 배려 좋습니다. 이렇게 자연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죠. 자, 저는 저 멀리 남한강의 아름다움을 뒤로하고 하산해 보겠습니다. 아, 정말 경치 죽이네요. 오늘 또 해가 쨍쨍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덥지 않고. 아, 이 남한강 진짜 좋습니다. 한번 view 한번 보러 오세요. 아, 이 포보. 아, 멋있다. 오르막도 조금 가파랐던 부분이 있어서 내리막도 이렇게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미끄러울 수 있는 흙길이에요. 육산이어가지고 여기 조심히 내려가시면 됩니다. 근데 와, 진짜 산책, 아이고 아이고, 그래요. 조심히 하셔야 돼요. 아이고, 가다가 나 골로 갈 뻔했슈. 여기가 나름 산길이어서 등산화를 신었어야 되는데 제가 미스했습니다. 실수. 그래도 여기 산길이 해도 안 들어오고 시원해서 좋습니다. 자, 하산하면서 땀을 다 말릴 것 같아요. 오.
거북이 시리즈 두 번째. 꿈이 있는 거북이는 비록 빠르지 않아도 조금씩 조금씩 앞을 향해 갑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멈추지 않는 한 거북이는 그 꿈을 이룹니다. 느린 것을 염려하지 말고 멈추지 말고 꿈을 향해 가시길. 거북이처럼. 여기 파사성으로 올라가는 구간이 수호사부터 한 10분, 15분? 좀 늦으면 20분 정도면 올라가는데 이 230m를 호다닥 올라가는 바람에 경사가 좀 상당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혹시 이쪽으로 올라오시는 분들은 신발은 등산화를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수호사 이정표가 보입니다. 70m 이정표는 처음이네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처음에 봤던 그 계단. 자, 파사성 완료. 자, 드디어 와봅니다. 개군할머니 토종 순댓국. 자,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태극기도 올려있어요. 와우. 아, 주차장도 크고 좋습니다. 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시래기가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곱창도 들어가 있고요. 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우, 진하네요. 건더기 보세요. 건더기 장난 아니네요, 진짜. 와, 고기 엄청 부들부들합니다. 자, 새우젓을 한껏 얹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물에 한번 담갔다가 촉촉하게. 와, 먹어도 줄질 않아요. 와, 아, 진짜 잘 먹는데, 와, 이런 양은 처음이에요. 와, 장, 시래기 그래서 장 찍고. 진짜 맛있습니다. 자, 아침 맛있게 먹고 혼자 가기 아까워서, 바로 가기 아까워서 저기 접이식 자전거 친구한테 빌려와서 여기 남한강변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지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자, 뭐 어디 특정 목적지는 없고 저기 방금 개군면에서 밥 먹었으니까 여주시 강천면 정도까지 한번 갔다 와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